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유, 아빠 오면 같이 할게 놓아둬.
아니, 이게 해를 못 받아가지고 꽃이 안 피더라고.
어.
여기를 좀 그늘을 없애야 돼.
알았어, 할게.
이 옆에 거 칠까 말까?
쳐야 돼. 그쪽은. 이쪽은 안 쳐도 돼. 이쪽은 치지 마.
이거 치지 말라고?
그건 치지 마. 이쪽 가려지게.
어, 그래, 그럼. 됐어, 그럼 여기만 해. 따라와. 이거 들고 따라와.
네. 아이고. 나는 독서실 가서 컴퓨터하고 지금 살짝이 살짝이 걸어왔더니 일을 저지르고 있네. 아이고.
그늘 좀 갖고 안 펴.
재미났어 요즘에. 기계톱 있는데 왜 그걸로 해? 기계톱 금방 되는데. 기계톱 사놓고 뭐 하려고. 기계톱으로 할게 놔둬.
무서워가지고 일단 이걸로 할게.
그게 가운데를 없애줘야 되는 거예요. 많이 잘랐네. 나는 <laughs> 혼자 분명히 저거 안 하고 있을 것이다. 잘 거다. 이러고는 살금살금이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이 칼 엄청 잘 들어. 조심하세요.
그것도 샀어?
응, 이거 진짜 좋아. 전기톱 필요 없어. 괜히 높은 데 전기톱 하다가 괜히 위험하고 다쳐. 근데 엄마 이게 나무가 은근히 크거든?
알아.
떨어질 때 조심해야 돼.
알았어. 이쪽에 조금 칼질을 해야지 나중에 껍질이 안 벗겨지는 거야. 이쪽에다 가위질을 조금 이렇게 해. 빼가지고 이쪽을 먼저 한 번 더.
아, 어쩔 수 없어. 껍질은 나중에 네가 다듬어.
아니, 그게 아니고 살짝 선만 넣으려고.
아, 뭔 말인지 알아. 선만 넣기가 어려워. 이거는 이 톱의 요령은 위에서 아래로 잘라야지 밑에서 위로 못해.
어,
힘들어서.
자르는 게 아니래.
중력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3분의 2 잘랐어 지금.
잘한다. 정리는 누가 해요?
이거 내가 엄청나게 큰 거 자른 거야. 지금 저거 이끼 빨리 약 사다가 아빠가 해야 돼.
그리고 내가 이거를 어떻게 잘라려고 했냐면 안 자르고 제가 집에 가서 잘라 그랬거든?
응.
버섯이 주렁주렁 열렸어. 나뭇가지에.
알았어. 힘들지? 이 집 관리하고 살려면.
이거 봐봐. 지금 저게 다 복잡하게 다 얽히고 설켜가지고
그래서 그거 자르라는 거야, 엄마가.
지금 움직여 이게 나무가. 이 정도 잘랐으면 떨어져야 되는데 서로
어. 밑에 칼집을 넣었으면 자르는데. 놔둬, 이제 그건 나중에 아빠랑 내릴게. 그리고 저거 잘라야 돼.
뭐요?
저 가지, 저쪽에 가지 있잖아.
이거요?
아니, 봐봐.
이거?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 안에서 안으로 온 거. 그럼 쭉 타고 올라가 봐.
이거요?
그거 잘라야지, 그거. 못하는 게? 밥하고 청소하는 거 안 하잖아. 밥하고 음식 못 하잖아. 우리 아들은 음식까지 잘해요.
힘들다. 이거 자르면 진짜 시원하겠다. 막 엄청 얼기설기 설켰다.
그거 잘라야 되는 거야, 그 엉켜서. 알아. 그 엄마가 보는 눈이 있으니까 자르라고 한 거예요.
여기서 보는데 텅 비었어. 엄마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서. 텅 비었어.
하여튼 연장은 있는 거 없는 거 다 사대껴 갖고 연장은.
저기가 빼곡했었거든?
어.
가운데가 뻥 뚫렸네.
뻥 뚫려서 뭐 꽃이 피면 안 이쁘지. 저거 다 다듬어야 되겠구만 한번. 많이 잘라냈네. 많이 잘라냈어. 얼른 들어가 이제. 차. 나 차 졸려. 얼른 다 접어.